없는 일자로 누운 자세로 편안하게 33개의 에어셀로 전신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고 요가와 스트레칭을 하는 듯한 전신 입체 스트레칭. 7개 3단 에어셀이 좌우로 목을 쭉쭉 부드럽게 풀어주고 4개의 에어셀이 뭉친 어깨, 등은 쫙쫙 펴주고 척추를 따라 훑어주듯이 쭉쭉 눌러주고 좌우 강력한 에어셀이 골반을 꽉꽉 조였다 풀었다 흔들기까지 12개 에어셀이 힘겨운 허벅지, 종아리를 시원하게 4가지 자동 프로그램으로 전신의 밸런스 마사지는 물론 좌우로 비틀어주는 트위스트 스트레칭, 요가 자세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온열 기능으로 스트레칭 효과를 up. 근육이나 골격에 부담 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수면 전후, 운동 전후, 퇴근 후 LED 한글 액정 리모컨으로 간편한 작동. 누워서 즐기는 신개념 스트레칭과 마사지. 메디칼드림 온열 스트레칭 안마 매트.